예, 29장 잠언 13절 한 절 같이 읽고 우리 잠깐 나눕시다. 13절입니다. 29장 잠언 같이 읽겠습니다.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가난한 자, 포악한 자, 포악한 자, 가진 자, 뭐 힘 있는 자. 그런데 가졌어도 잘못 가진 거고요. 힘이 있어도 잘못 힘이 있는 겁니다. 가진 걸 가지고 선용을 해야 되는데, 권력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정말 좋은 곳에 써야 되는데, 백성을 섬기는 일에 써야 되는데 포악한 자가 됐습니다. 잘못 선용하는 거죠. 잘못하는 거죠, 진짜. 근데 그런 사람들이 섞여 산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섞여 산다고 하는 말보다는 원어에는 그렇게 돼 있어요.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서로 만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두 그룹의 사람들이 서로 만나는 거예요. 누가 어디를 가서 이렇게 만나듯이 뭘 만난다. 가난한 자하고 포악한 자가 서로 만나서 만납니다. 그런데 그거 구별 없이 그 사람이 가난한 자든 포악한 자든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눈에 동일하게 뭘 주셔? 빛을 주신다. 빛을 주신다. 차별하지 않고 가난한 자에게도, 돈을 잘못 쓰는 포악한 자에게도, 권력을 이용해서 남을 힘들게 하는, 강탈하고 늑탈하고 이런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일단은 그들의 눈에 빛을 주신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 말이 맞아요. 자, 우리 한번 시편 145편 한번 가볼까요? 145편 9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149편, 145편, 149편이 아니라 145편 9절. 다윗의 고백인데요. 여러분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아마 다윗은 사울 왕한테 그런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이런 고백을 합니다. 자, 보세요. 145편 9절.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라는 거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만유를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러분, 거기 만유와 지으신 모든 것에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도 다 포함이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존재하는 것에 하나님은 선대하십니다. 긍휼을 베푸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다윗의 고백인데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적어도 이 똑같은 오늘 지금 29장 13절과 같은 이런 내용을 가난한 자나 포악한 자나 둘이 만나는데 둘이 섞여 사는데 여호와는 그들 모두에게 그들의 눈에 빛을 비춰주신다. 빛을 비춰주신다. 동일하게. 우리 주님이 그런 말씀을 복음서에서 적어도 두 군데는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5장 가볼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일 것 같아요. 5장 보면, 자 보세요. 5장 45절에 보면 이렇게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런 말씀 끝에 이 말씀 하신 거죠. 내 이웃 사랑하고 43절에 마태복음 5장 43절에 내 원수 미워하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어. 그런데 나는 너희에게 일러. 나는 거룩한 거야. 나는 다르게 너희한테 얘기한다. 너희 원수 사랑하고 너희 핍박하는 자 위해서 기도해. 그래야지 너희들 너희 아버지 아들이 되는 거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는 이런 분이거든. 45절 중간부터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동일하게 비춰주시는 거야. 비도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동일하게 내려주셔. 차별하지 않아. 예? 예. 똑같이 해도 비추게 하고 악인도 비추고 선인에게도 비추고 비를 악인이라 해서 안 내려주고 선인들에게만 내려주고 이런 거 아니야. 그런 분이 아니야. 동일하게 그런 분이야. 여러분 누가복음 6장에도 나오죠? 누가복음 6장 35절 가볼까요? 좀 건너뛰어서 6장 35절에 자, 우리 6장 35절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6장 35절 같은 내용인데요. 자, 6장 35절 누가복음 천천히 읽어봅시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빌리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니라. 은혜를 모르는 자나 악한 자에게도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 아버지는 그들에게도 사랑을 베푸신다. 자, 그런데 그 말이 맞습니다. 이건 분명히 주님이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 포악한 자 동일하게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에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질문을 던지셔야 합니다. 네.
동일하게 빛은 비춰주십니다. 근데 그 빛에 대한 인간의 반응은 정말 다릅니다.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사랑의 반응은 사람들이 달라요. 어떤 상태에 따라서 다르냐? 내가 지금 가난한 상태가 있느냐? 내가 지금 포악한 자의 상태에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그 빛을 받아들이는 그 사람들은 다르게 반응합니다. 그런 것 같죠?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동일하게 사도 바울이, 동일하게 베드로 사도가 동일하게 사마리아도 가고 땅 끝까지 가서, 저 유럽까지 가가지고 동일하게 동일하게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동일하게 가난한 자나 포악한 자에게 빛을 비춰주십니다. 이런 동일하게 놀라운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그 빛에 대한 반응은 반드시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때 어떻게 나타나느냐? 가난한 자의 상태에 있느냐, 포악한 자의 상태에 있느냐에 따라서 확연하게 다르게 반응합니다. 어때요, 여러분? 그렇죠? 우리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13장 가볼까요? 사도 바울이 첫 번째 선교 사도행전 13장 가봐요. 네, 가가지고 이분이 동일하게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구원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모두를 향해서 포악한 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다 여러분 동일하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면서 일대 설교를, 첫 번째 설교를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안식일 날 회당에 들어가서 멋진, 정말 지금 제가 얘기한 이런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이 복음에 대한 반응을 보십시오. 42절부터 볼까요? 13장 42절부터. 그 반응입니다. 보세요. 저희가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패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쫓았습니다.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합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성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였습니다. 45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의 말한 것을 변박하고 비방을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버리고 영생 얻음에 합당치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합니다. 주께서 이같이 우리를 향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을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반응이 달랐습니다.
소위 말해서 그 당시에 선민의식과 그 당시에 잘난 체했던, 오늘 표현으로 말하면 가진 자들입니다. 배운 자들입니다. 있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더 좋은 말로는 오늘 표현대로 하면 포악한 자들입니다. 그 포악한 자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그러나 그 당시에 가난한 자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그 당시에 가난한 자가 누굽니까? 이방인들입니다. 버려진 사람들입니다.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입니다. 포악한 자와 가난한 자의 반응을 보시라고요. 예? 그 다음에 여러분 좀 건너뛰어서 14장 가볼까요? 이에 이제 여러분 피해가지고 이고니온으로 갑니다. 14장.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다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합니다. 유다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었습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한 마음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두 사도 바울과 바나바죠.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저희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시니, 보세요. 그 성내 무리가 나뉘어 누구를 쫓는 자도 있고 유대인을 쫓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쫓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원들이 두 사도를 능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저희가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및 근방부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계속 봅시다. 루스드라에 갑니다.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앉았는데 앉은뱅이입니다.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9절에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가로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뛰어 걷는지라. 여러분, 여기 가난한 사람 반응 보십시오. 있는 사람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그러나 정말 가난한 상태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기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 육신적으로 신체적으로 가난한 사람입니다. 예? 신체적으로 지금 가난한 사람이에요. 앉은뱅이에요. 걸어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가로되, 동일하게 여러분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의 빛이 비춰집니다. 그런데 그 반응하는 것은 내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느냐에 따라서 반응합니다. 가난한 자의 상황이냐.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상설교에서 가장 첫마디 하신 거, 뭐가 가난한 자? 뭐가 가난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가 누구의 것이라고? 뭐가 가난한 자의 것? 심령이 가난한 자의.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가난한 자. 여러분, 우리가 깨어있다고 하는 게 뭐냐? 예수님께서 너희들 기도하면서 깨어있어야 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야 돼. 깨어있는 게 뭐예요, 여러분?
가난한 자의 상태에 있는 거예요. 내가 권력을 이용할 수 있는 상태. 내가 말 그대로 배운 사람이야. 내가 바로 있는 사람이야. 그런데 이런 상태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가난한 자의 상황에 있는 거, 그게 바로 깨어있는 상태입니다. 동일하게 하나님의 복음의 빛은 차별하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이고니온에 가셔서, 루스드라에 가셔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 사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셔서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동일하게 전합니다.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에게 동일하게 전합니다. 그런데 그 복음의 빛은 어떤 사람이 받아들이냐? 물론 가진 자도 받아들인 사람이 있지요. 유대인들 가운데도 돌아선 사람이 있으니까. 그러나 확률적으로 보면 가난한 상태에 있는 게 확률적으로 높습니다. 그 빛을 받아들이는 상태, 그 은혜를 받아들이는 상태가 가난한 상태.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우리가 지금 현재 가난한 상태에 있다? 여러분 감사합시다. 네. 가난한 상태에 있다. 경제적으로 가난하고 신분적으로 가난하고 마음적으로 가난하고. 네. 어떤 젊은이가 있습니다. 모태신앙입니다. 고등학교 때까지 신앙생활 잘했습니다. 미국에서 소위 말해서 명문대학을 들어갔습니다. 집을 떠났습니다. 그러면서 글쎄 이런 표현이 어울릴지 모르겠는데요, 자연스럽게 교회를 떠났습니다. 자기가 다니던 모교회를 떠나서 다른 동네로, 다른 저 동부 쪽으로 가니까 교회를 자연스럽게 떠났습니다. 명문대학을 나왔기에 스카웃 됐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증권회사에 스카웃이 됐습니다. 막 쭉쭉 올라갑니다. 연봉이 막 30만 불까지 올라갑니다. 잘 나갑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회사에 출근했는데 컴퓨터 딱 켰더니 레이오프 당합니다. 그냥 잘려버렸습니다. 아이, 그래도 내가 명문대 출신인데 내가 1년에 30만 불이 연봉이 넘는데 뭐 다른 데 들어가면 되지. 나와서 직장을 찾습니다. 30만 불 받았으니까 고소득자 아닙니까? 이 정도는 받아야 되니까 인터뷰를 합니다. 안 됩니다. 1년이 넘습니다. 2년이 넘습니다. 안 됩니다. 그래도 그동안 벌어놓은 거 가지고 그냥 끈끈이 근근하게 연명을 했습니다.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 젊은이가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거 뭐야? 그리고 자기가 고등학교 때 신앙생활 했던 것까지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 나 버리신 거 아니야? 하나님 나 버리신 거 아니야?
그리고 직장? 이거 내가 명문대 나온 실력으로 들어간 게 아니었구나. 내가 잘나서 그런 거 아니었구나. 깨닫게 됩니다. 자신의 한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나 또한 루저구나. 별 볼 일 없는 거구나, 이거. 내 실력 아니었구나. 내가 잘나서 한 게 아니었구나. 누군가의 도움에 의해서 한 거구나. 지금 제가 여러분 뭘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뭘 하고 느끼고 있는 겁니까? 지금 그 마음 상태가 어떤 상태가 된 겁니까? 가난한 자가 상태가 된 겁니다. 예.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어떤 젊은이의 이야기를 했지만 이거 지금 미국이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미국의 많은 백성들이 지금 이 상태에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지금 한 젊은이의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이거 지금 미국이 그런 거 아니냐고. 지난 수십 년 동안, 아니 100년 이상이나요? 미국이 전 세계에 이런 식으로 나갔던 거 아니에요? 이 젊은이처럼 이렇게 뭐 명문대학을 나오고 연봉 받고 미국의 백성들이 대부분 그렇게 살았던 거 아니냐고. 여러분, 가난한 자가 확률이 높습니다. 가난한 마음이 가난한, 심령이 가난한 상태가 하나님의 빛이 들어올 때 그 빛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우리 있다고 자랑하지 맙시다. 실력 있다고 자랑하지 맙시다. 돈 있다고 자랑하지 맙시다. 가졌다고 자랑하지 맙시다. 여전히 여전히 늘 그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의 상태. 하나님께서 만약에 우리가 억지로라도 우리를 가난한 자의 상태로 만드셨다면 감사하십시다. 지금 미국을 그렇게 만들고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미국 백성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지금 홈리스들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적어도 작년 통계입니다. 65만 명, 미국 전역에 홈리스들이 65만 명, 이거 공식적인 통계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 65만 명 넘을 것 같아요. 아마 100만도 넘을 것 같아요. 미국이 지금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걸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좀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이 가난한 상태를 좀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한 젊은이가 지금 고백한 것처럼, 이게 뭐지? 아니, 난 미국에서 살면 무조건 다 잘 사는 줄 알았는데, 돈 버는 줄 알았는데, 아메리칸 드림 이루는 줄 알았는데 이거 아니네. 우리 실력으로 한 게 아니었네. 미국이 이렇게 잘 산게 된 게 우리 실력이 아니었네. 말씀에 있었는데 미국이 적어도 200년, 300년 전에는 믿음의 어떤 뭡니까? 자유를 향해서 내가 신앙을 지키겠다고 하는 모습으로 이 미국이 이루어진 나라였는데, 이런 가난한 자의 심정으로 좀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맞습니다. 가난한 자, 포악한 자 섞여 삽니다. 같이 만납니다. 그들에게 동일하게 인자와 해와 비와 이런 것들이 동일하게 비춰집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에게 그 빛이 빛이 되느냐? 가난한 자입니다. 이건 확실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모두가 심령이 가난한 자의 심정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혹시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억지로라도 여러분의 상황을 지금 가난한 자로 만드셨다면 그때가 그때입니다. 바로 카이로스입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들 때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붙잡을 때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가난한 자에게 하나님 나라가 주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포악한 자? 예, 있다고 그 있는 걸 가지고, 예, 그냥 교만한 떨면서 사는 그런 포악한 자가 아니라 가난한 자의 심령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는 한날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예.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요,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포악한 자든 살인한 자든 나쁜 놈이든 비와 해를 동일하게 비춰주십니다. 비를 내려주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한 반응은 다릅니다. 우리가 읽었잖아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루스드라에서 백성들이 반응한 그 모습들을 보십시오. 예. 가난한 자, 한 앉은뱅이 가난한 상황 아닙니까? 육신적으로? 예, 구원받을 믿음이 그 사람에게 있었다고 하잖아요. 예, 가난한 자입니다. 오늘도 우리 그런 믿음으로 오늘도 하루를 살아내고 깨어있다고 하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깨어서 삽시다. 예, 가난한 자의 모습을 가지고 깨어서 하루를 살아내는 오늘 우리 한날의 삶이 됩시다. 기도합시다.